하는 것만으로도
이게 지금
이렇게 막 흔들고 했는데 이제는 흔들 수가 없어요.
삼성이 흔들 수 없다.
예. 삼성, LG, SK 흔들 수가 없어요. 이제 우리 기술이 그 정도 돼버려요.
요즘에 삼성.
찍어보면 커피도 알아줘.
이건 한 것처럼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후회할 거예요, 이제.
해다보는 거야. 이게 안에 말려 들어가는 거. TV가 쫙 이렇게 올라왔다가 쫙 말려서 내려가고.
LG에서
예. 그 다음에 벽에다가요 자석으로 붙이는 것도 있습니다.
고급형인데.
화면 이런 거는 삼성보다 LG가 나는 것도 같은데.
이렇게 알아주네.
LG 기 내가 볼 기계는 조그만 해도 되고.
예, 그러니까 그런 거 없이 그냥 이제
똥이었구나.
그렇게까지.
네, 오셔가지고요. 보아스님 오셔가지고 송고스님 커피 7가지? 6가지를 그때 먹었어요.
저녁에 오시면 레몬도 한 잔 따드리고.
그럼
네.
이제 좀 바쁜 시기라.
바빠서. 아, 그랬구나.
예.
아, 이제 또 그 출가할 것 때문에 바쁘시겠네.
예, 출가학교도 지금 뭔지 며칠 안 남았고.
역시 뭐 국대 갔으면 그쪽에 내공 있는 하니까
그게 사실은
아니면 스님 절 한잔 하시죠.
확실히 강배하고 약배하고
영상방에서 그냥 아예 기염을 이렇게.
빵이 더 잘생겨요.
아예 없어.
강배가 더 잘생.
선원이 선원장을 세워갖고 윤화가 있고 입상 이러면 돼.
이게 지금 평상시는 제가 이제 약배는 3일 때는 약간 더우는 때는
그 절 큰 데면 이제 윤화. 지금 거는 이름 뭐고?
이것은 이제 따라줘요. 코스타리카 따라.
코스타리카 따라주.
코스타리카.
예.
이 커피 되게 맛있어요.
예. 그러니까 보살님들이 좋아하시는 예, 새콤달콤한
코스타리카. 새콤.
그 원산지 거 말고 원산지에 있는 그 품종을 가져다.
대단한 선수네.
예.
파푸아 뉴기니아 맞아.
발음이 내가
근데 다른 데는 다 실패했고, 예, 거기만 성공을 했.
거기만 성공했네.
뉴기니아에서 나는데 이름이 그것도 지역 이름이 하나 붙는 게 있어요.
예, 예.
내가 워낙 국토 발음이 좀 심하대가 이게 한계라 이게.
아, 저희 다 알아먹잖아요.
그렇잖아.
그렇지. 우리 파푸아 뉴기니아는
오랫동안 살았겠나
스님 이거는
막
알았는데.
9지요, 스님.
어?
10이에요, 9예요?
파.
마라와카 블루 마운틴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예, 예.
예.
어이, 잘못됐다. 눈이 잘 어두워가지고. 파, 푸, 아, 뉴기니.
Q, 뉴 여기다 나오네 지금. 예, 그 커피 한번 쳐보시죠.
여기서 커피.
여기다가 한번 커피 하면은 이제
새로운 커피 매력에 빠지다. 파푸아 뉴기니아 커피.
야, 스님 발음을 그렇게 어떻게 쉽게 이게 이 음률이 타죠, 스님. 예. 네네네네, 마라와카 이거네.
마라와카 블루 마운틴.
맞죠?
예, 마라와카
마라와카 맞죠?
블루 마운틴.
야,
200g. 마라와카.
맞네. 마라와카 블루 마운틴.
야, 이런 사람들 다 원주민들이네.
뭐 이제 원주민 이제 커피 무슨 그 뭐죠, 그 잔치 그 뭐 그거 하는가 보네.
화려하네. 잔치하네.
야, 우리 보사님도 커피에 대한 어떤 이 집중도가 엄청 높네. 야, 예,
좋아해.
여러분,
예.
차갑긴 한데 제가 드시는 쪽으로.
얘가 유명하구나. 블루마운틴.
드셔보세요.
그죠?
지금 너무 차가워서 커피 차가워져가지고 지금 그냥 차가운 쪽으로 해서
유기농이라는 것은 참 뭐라 어떤 게 유기농이라 그랬지?
우리가 보면 무기농 운동 중에 무산소 운동, 유산소 운동이
그냥 이거 한번
아,
있듯이 유기농 그러면은 무기농 하면은 뭐가 더 좋아 보이는데 무기농이 이제 약도 치고 뭐 이래 하는 거, 유기농은 이제 약을 안 치고 자연적으로 재배하는 건데 이게 평방 몇 킬로까지 그 주변에 다 유기농이래 이래서 그쪽에서 누가 한 명이라도 약을 치면은 무기농이 약 치면서 뭐 이렇게 거름 주고
드셔보세요.
예,
하는 게 무기농이에요.
입맛이 달라요.
부드러워요.
화학 비료나
예.
예, 농약.
농약을 쓰지 않고 퇴비 같은 유기로
달콤하고 부드럽고 그래요.
예.
쓴다.
<laughs> 엄청 달콤해요.
예.
이게 그게구나.
따라주니까 새콤달콤하잖아요.
무기농은 반대죠.
예.
약 다.
있어야 되는데. 얘가 지금 EDPB하고 코체리하고 섞었거든요. 가지고 약배하고 중하고 지금 섞여서 내가 블렌딩을 해갖고 왔어요.
지금 커피는 뭐 차? 두 개 다.
참 한마디 탁탁 멘트 던지면 아, 언제 그렇게 깊은 걸 알았지. 아.
내가 이러려고 지금 여기 앉았네.
처음에서 딱.
음료, 양료, 핑 좀 해봤나?
기타 학원에 이제 갔는데. 그렇죠. 좀 치긴 쳐봤는데 안 되더라고.
저희 진짜 기타 튜닝 안 바꾸는
기타 가더라고.
진짜요?
해장에
예.
예.
잘 쳐요. 예. 좀
딥퍼플의 기타리스트인데 혼자 나와가지고 레인보우 이제.
저 보통 그래요. 두 잔 빼는데 저는 그 정도였어요.
그렇죠. 네.
커피잔으로 두 잔.
저희가 많은 양을 먹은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한 잔 반 정도 될 거야 아마.
제가 한번 들어보죠.
예.
이거 향 맡아보세요.
지금 뭐 어울려요, 선생님.
제가 한 배경음악 깔아봐봐.
이 커피집에 음악이 나와야 돼요. 예, 해보세요.
네.
예.
기가 막히죠.
유튜브에 바로 들어가세요. 유튜브 들어가지고 내가 찾아드릴게요, 선생님.
여기 있는데 이거잖아요.
이게 딱 2인용짜리라
컵은
예, 예, 맞습니다.
그러니까 이빠이 바깥에서 이빠이 빼야지 이 정도 하죠.
이거 쓰시면 됩니다. 예.
저희가 딱 이게 한 잔
원음을 들어야
그거는 4분짜리인데
그럴까요?
쓰니까
유튜브.
이게 드리퍼하고 밑에 게 그
예, 예.
예.
드립 전문가들도 그게 가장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